안녕하세요. 포천스마트 공인중개사입니다. 서울에서 단 이십 분, 자연 속 전원생활을 꿈꾸신다면 지금 주목해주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포천 소흘읍 무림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. 대지면적 오백구십 제곱미터, 약 백칠십팔 평의 넉넉한 부지에 남향으로 자리한 일 층 단독주택. 정면에서 바라보면 햇살 좋은 거실, 창과 정갈한 마당이 한눈에 들어옵니다. 서울 칠 호선 수락산역까지 차량 약 이십 분 거리. 생활과 자연의 조화가 참 잘 어우러진 입지입니다. 주말 나들이나 휴식을 즐기기에 정말 최적의 장소죠. 앞마당에는 아담한 정자와 캠프파이어 피트가 설치되어 있어 가족, 지인들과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고요. 쿠바식 텃밭도 잘 정리돼 있어 직접 농작물도 키워볼 수 있는 재미가 있습니다. 창고와 차고 공간도 마련돼 있어 주차는 삼 대 가능하며 수납도 여유롭습니다. 삼 년 전 리모델링 완료로 전체적으로 깔끔한 내부 컨디션을 자랑합니다. 넓고 따뜻한 남향 거실에는 화목난로가 설치돼 있고 심야전기 보일러까지 함께 운영되어 난방비 부담도 적습니다. 넓은 주방 공간이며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방은 총 세 개, 욕실 한 개 구성으로 삼, 사인 가구는 물론 세컨하우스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이 모든 조건을 갖춘 무림리 전원주택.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, 협의 가능하며 주변 시세 대비 정말 매력적인 금액입니다. 몸만 들어오셔도 될 만큼 깔끔하게 관리된 이 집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자세한 문의는 화면 상단 연락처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